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KTV 종합뉴스입니다. 이 포트리에서 음주 파티를 벌이다 연행돼 경찰차에 15시간 동안 감금돼 인권 침해라는 물의를 빚고 있는 한인 학생 3명을 포함한 5명의 청소년들 중 첫 번째로 한인 아담 김군이 포트리 경찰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주혜진 인턴 기자의 보도입니다.
포트리에서 한인 학생들이 경찰차에 15시간 동안 감금되는 사건이 발생해 인권침해라는 물의를 빚고 있는 한인 학생 3명을 포함한 5명의 청소년들 중 첫 번째로 한인 아담 김군이 포트리 경찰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아담 김군의 변호사 낸시 루시아난 변호사는 현재 김군이 육체적 심리적으로 큰 피해를 입어 병원 치료를 받고 있다며 지난 5일 포트리시와 포트리 경찰국에 이번 소송에 대한 서신을 발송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차량 감금 사건은 학생들의 일탈 행동보다 인권 문제가 야기된 사건이기에 학부모들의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Investigation and reach the conclusions that we need to reach between
These families, children have to be given counseling right away so that the long-term traumatic effects of an incident like this are minimized. And it's good to see that everyone is taking this seriously so that this terrible event can be handled properly. I think that's the most important thing.
이번 포트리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포트리 한인회 윤지선 회장은 앞으로 포트리 학생들과 학부모들을 위한 세미나를 여는 등 학생 문제에 좀 더 관심을 기울이겠다며 학부모들도 학생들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저희 한인회에서도 조금 세미나나 이런 걸 통해서 부모님과 또 학생들의 유대관계가 좀 더 강화되고, 그다음에 학생들과의 어떤 그 파리나 이런 데에서도 이제 애들이 생각해야 되는 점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또 부모님들도 이런 상황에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다는 그런 에티켓이나 또 생각들을 공부할 수 있는 계기를 좀 마련했으면 합니다.
이번 한인 학생 차량 감금 사건의 피해자 중 케빈 준 군도 엘튼 존 보자니안 변호사를 선임해 관련 서신을 포트리시와 경찰서에 보낼 예정입니다. MKnews 주혜진입니다.